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6장입니다. 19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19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오늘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무슨 뜻인지 아세요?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평안하십니까? 얼굴 표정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평안해 보이십니까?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부부간에 화해하고 화목하고 가정 안에 평안이 깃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오늘 아침에 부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길거리에 사람을 만나면 평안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커피숍에서 대화를 다 마치고 헤어질 때도 역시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헤어졌다고 합니다. 평안이 그만큼 우리의 삶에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24절에 보니까 여호와 샬롬이 나옵니다. 무슨 뜻인가 밑에 관주를 봤더니 여호와는 평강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샬롬에는 약 한 세 가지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외부적으로 평화로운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사는 가정, 나라와 민족, 전쟁, 분쟁, 싸움 이런 것들이 없이 편안한 상태, 이게 바로 샬롬입니다. 1945년 5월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지금 79주년이 됐습니다. 약 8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에 여러분 전쟁으로 죽은 사람들이 5,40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 전쟁 안 되겠다. 이 땅에서 전쟁을 종식하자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도 어떻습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여전히 전쟁 중입니다. 언제 전쟁이 끝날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땅에도 역시 하마스 간의 전쟁이 여러분 있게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내전으로 인하여 분쟁이 있는 나라가 약 26곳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프가니스탄부터 해서 미얀마 등등 수많은 나라들이 지금 나라 안에서 여러분 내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2년도 이 통계를 보니까 55건의 분쟁이 있었다는 겁니다. 한번 분쟁이 일어나면 한 10년 동안 끊임없이 전쟁을 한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전 세계 약 20억의 인구가 지금 분쟁 지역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전쟁을 하고 내전과 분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라의 민족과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나라의 임금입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부탁을 합니다. 왜 기도 부탁을 할까? 우리가 이 땅에서 편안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뜻하는 겁니다. 세상에 아무리 시끄럽게 요동쳐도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평강을 가지고 마음이 고요한 상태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샬롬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가십니다. 풍랑이 일어납니다. 바람과 파도로 인해서 배가 전복되기 일보 직전인데 예수님께서 뭐 하십니까? 배 뒤쪽에서 주무셨다 그랬습니다. 세상이 온통 시끄러워도 그 풍랑 가운데서 주무실 수 있는 평안, 이게 바로 샬롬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샬롬은 조화롭게 사는 겁니다.
서로 간에 대립, 분쟁, 갈등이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서로의 연약함, 부족함을 충분히 이해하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삶, 이게 바로 샬롬의 삶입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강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평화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6장입니다. 사사라고 하는 것은 쇼페팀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스라엘의 군사, 정치, 종교 지도자를 뜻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죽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세워질 때까지 약 340년 동안 사사시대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사들 아시죠? 사사기에 나온 사사들이 한 12명 정도 그렇게 나옵니다. 혹시 아는 사사들이 있습니까? 삼손도 사사였고 여자 사사였던 드보라도 사사였고 기드온의 300용사 기드온도 여러분 사사였던 겁니다. 여러분 이 사사시대의 좀 특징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오늘 말씀을 좀 이해하는 배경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평강이 없었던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암흑기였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 사사시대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랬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내 생각이 옳으면 이게 맞는 겁니다. 사람들이 저마다의 생각을 가지고 그냥 살아왔던 겁니다. 그러니 세상이 얼마나 여러분 혼돈스러웠겠습니까? 두 번째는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겼고 가나안의 문화에 동화되기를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방 족속과 통혼했습니다. 구약에 보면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 그들의 문화에 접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것들을 사사시대는 그대로 여러분 했던 겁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을 하시는데 누구를 통해 심판하시냐면 이스라엘 주변의 강한 나라들을 채찍과 몽둥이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기를 시작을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에 의해서 억압이 세면 셀수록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사기 6장 1절을 제가 한번 이렇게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붙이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디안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여러분 넷째 아들이 여러분 미디안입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족속과 원만하게 지냈지만 문제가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갑니다. 그때 이 미디안이 모압 족속과 연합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행에 빠뜨리는 사건을 만들게 된 장본인이 바로 여러분 미디안 족속입니다. 그 이후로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던 겁니다. 자, 미디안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산으로 도망을 했다 그랬습니다. 산에 가서 굴을 파고 웅덩이를 파고 산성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미디안과는 좀 떨어져서 그렇게 생활을 하게 여러분 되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파종기가 되면 어느새 달려와서 모든 곡식들을 다 가지고 갑니다. 토지 소산을 멸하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짐승들을 약탈해 갔던 겁니다. 이 세월이 몇 년입니까? 7년입니다. 산에서 마치 두더지처럼 생활하는 삶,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워했겠습니까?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일도 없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 땅에 이렇게 평안이 사라졌을까? 무엇 때문에 미디안이 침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7년 동안 이렇게 억압할 수 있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사기 6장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그랬습니다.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 평안을 빼앗아가는 요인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빅토르 위고가 쓴 단편 소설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대포를 실은 배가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 태풍이 얼마나 그 바람이 강한지 배 안에 묶어두었던 대포를 묶어두었던 쇠사슬을 다 끊어버리게 됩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선원들은 태풍보다 이제 배 안에 대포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막 뛰어다니는 겁니다. 그때 선원들은 생각합니다. 아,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바로 이 태풍이 아니라 우리 배 안에 있는 대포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세상이 만약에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고 우리를 미혹하는 악한 세력들이 여러분 많이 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죄악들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죄짓게 여러분 만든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습니다. 절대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먹으면 죽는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깁니다. 그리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숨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아담을 찾으십니다. 아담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아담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그랬습니다. 죄를 지니까 자신의 죄에 대한 수치심이 그대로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숨었던 겁니다. 이처럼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 얼마나 여러분 평화로웠겠습니까? 그 관계를 깨뜨리면서 결국 두 사람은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었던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탄식하신다 그랬습니다. 한숨을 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하나님과 화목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이렇게 되어 여러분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렇게 하면 새로운 날이 이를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회복의 날, 축복의 날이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다윗이 지었던 시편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시편 32편입니다. 이 시편을 지었던 그 배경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다윗이 밧세바를 취합니다. 그리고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였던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시를 쓰게 됩니다. 이 시에 보면 1절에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냐면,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누가 복이 있습니까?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 그렇게 여러분 소개합니다. 죄가 뭡니까? 하마르티아 여러분입니다. 과녁에서 벗어난 겁니다. 하나님의 과녁에서 벗어난 그러한 죄를 지었던 다윗, 살인과 간음죄 전혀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왕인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이게 뭐가 되느냐, 합리화시키고 변명화 여러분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냥 놔두시지 여러분 않는 겁니다. 다윗의 뼈를 쇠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뼈가 쇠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체력이 여러분 고갈됩니다. 삶의 의욕을 잊어버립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짓눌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고치시는 손이고 교정하는 손입니다. 너 지금 너의 죄 때문에 회개하지 않고 있는데 회개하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라고 계속적으로 그를 하나님께서 푸시하셨다는 겁니다. 그로 인하여 다윗은 나단의 그런 선지자의 충고를 듣고 결국은 회개하게 되었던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기쁘던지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내가 숨을 곳입니다. 주께서 어려움부터 나를 지켜주시니 내 마음이 구원의 노래로 주님을 찬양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자신의 경험을 살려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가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짐승들 말을 해도 여러분 말 듣습니까? 고집 때문에 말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맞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는 말이나 노새가 되지 말고 나처럼 회개하고 마음의 죄사함을 통해서 기쁨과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라. 그렇게 그들에게 여러분 충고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평안을 깨뜨리는 요소가 무엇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핵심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는 여러분 죄일 겁니다. 그것들을 다 사함 받을 때 우리는 위로부터 주시는 하늘의 평안을 누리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의 침략으로 인해서 지금 너무나 살기 힘듭니다. 가장 살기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배고픔입니다. 식량이 남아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신들을 쫓아가고 그들의 문화에 동화됐던 것 이제 회개합니다. 부르짖고 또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보내셨던 사사가 바로 기드온이라고 하는 여러분 사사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딱 이렇게 부르십니다. 뭐라고 부르셨냐면 큰 용사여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큰 용사가 아닙니다. 굉장히 소심한 사람입니다. 믿음도 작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부를 때 기드온이 뭐를 하고 있었냐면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밀은 어디에 타작합니까? 마당에 곡식을 놓고 송아지가 빙빙 돌아가면서 타작을 이제 곡식을 밟으면서 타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워낙 미디안의 그 눈을 피해서 이 포도주 이 틀에서 결국 밀을 타작하게 되었던 겁니다. 전혀 큰 용사 같지 않은데 왜 하나님은 그를 큰 용사로 부르셨을까? 이렇게 보니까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랬습니다. 기드온 자체는 굉장히 연약한 사람이지만 능력이 하나님이 함께하게 되면 너는 큰 용사가 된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근데 기드온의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왜 우리가 지금 미디안에게 이렇게 압제를 받고 있습니까? 우리 조상들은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기적으로 인해서 구원하셨다고 했는데 도대체 그 기적의 하나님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러면서 계속해서 기드온이 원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여러분 그 기드온에 대한 원망에 대한 대답을 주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그랬습니다. 그러자 기드온이 또 못하겠다고 합니다. 우리 집은 므낫세 족속 중에 가장 자장자이고 나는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자입니다. 이렇게 작은 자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여러분 성경 우리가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바로 사사기 6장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직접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그랬습니다. 용기를 여러분 주셨던 겁니다. 그래도 기드온이 어떻게 합니까? 여전히 믿지 못하는, 그러면 표징 하나를 보이고 내가 믿겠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겁니다. 기드온이 집에 가서 뭐를 가지고 옵니까? 염소를 잡아 소쿠리에 담아 갖고 옵니다. 무교전병을 만들고 국을 가지고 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위에 쏟으라고 했습니다. 다 쏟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지팡이 끝을 가지고 고기와 무교병에 댔다 그랬습니다. 그때 바위에서 불이 나왔다 그랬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몇 번 보면서 좀 의문점이 좀 생겼습니다. 지팡이를 내밀었으면 지팡이에서 불이 나와야지 왜 바위에서 불이 나왔을까? 그럼 왜 여호와의 사장은 지팡이를 그 예물에 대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지팡이는 누굽니까? 기드온을 뜻하는 겁니다. 내가 앞으로 사사로서의 일을 하는데 너는 지팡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너는 내가 말한 대로 지금 약하고 힘이 없고 부족하지만 괜찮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는 바로 내가 아니라 바로 나다. 너는 지팡이로서 나의 도구가 된다. 이런 의미로 오늘 사건이 있는 겁니다. 또 하나 오늘 저는 본문을 보면서 이 불이라고 하는 단어를 좀 집중해 봤습니다. 바위에서 여러분 불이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불일까? 하나님의 불이었다는 겁니다. 그 불을 보면서 기드온은 이제 사사로서의 뜨거운 그러한 사명감으로 불타오르게 여러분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도 하나님의 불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떨어집니다.
그때 120명의 성도들이 여러분 불을 받게 되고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 우리가 기억할 수 여러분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불을 경험했으면 이제 사사로서 제가 이제 나가서 미디안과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스토리가 되어가는데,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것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저는 슬픕니다 그럽니다. 왜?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다 그랬습니다. 출애굽 33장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보면 내가 죽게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는, 유대인들은 이러한 어떤 여러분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다, 그래서 죽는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안심이 바로 샬롬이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었던 겁니다. 그제서야 마음이 안정되는 겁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샬롬 이렇게 부르게 되었던 겁니다. 말씀을 종합하면 이겁니다. 지금 미디안의 압제로 인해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근데 갑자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큰 용사라고 하면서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위에서 막 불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고 내가 죽게 됐다고 지금 또 원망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상황 자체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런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던 겁니다. 뭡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면 이 복잡한 문제, 이 미디안의 문제부터 내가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을 여기에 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위대하신 분입니다. 모든 문제보다 크신 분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굉장히 두렵게 하고 불안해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기드온이 이제 사사로서 이제 부름을 받고 여러분 첫 번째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 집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다 찍어서 불에 태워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기드온의 별명이 붙습니다. 여룹바알입니다. 여룹은 뭡니까? 싸웠다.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과 싸웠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평안을 깨뜨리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 죄악일 것이고 그 죄악이 바로 우상들일 겁니다. 이것들을 찍어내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실 겁니다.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살아가시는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상은 강하고 우리는 약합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는 세상 앞에 늘 불안에 떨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큰 믿음의 큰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을 깨트리고 우상을 깨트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